여러분 안녕하세요. 육 학년 일 학기 일, 이 단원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진정한 봉사활동은 무엇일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도덕책은 삼십사 쪽부터 삼십오 쪽을 펴주시고 영상을 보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진정한 봉사의 의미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건데, 영상을 보고 헬퍼스 하이라는 말이 무슨 뜻일지 한번 살펴보도록 해요. 자, 영상을 먼저 보겠습니다.
그런데 한동안 뜸했다가 진도 방문이 잦아지는 이들이 있습니다. 육사 지방선거를 앞둔 정치인들입니다. 유세 현장에서 제가 진도에 다녀와 보니 어떻습니다. 이 말을 하면서 유권자들 앞에서 아는 척을 해야 하니까 하루라도 빨리 방문하자는 정치인들이 늘고 있는 겁니다. 야 취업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서 부랴부랴 내려온 겁니다. 팽목항에 와서 바다 구경을 하고 스마트폰 게임을 하면서 놀지라도 팽목항에 일단 오고 봅니다.
바다를 되살리자 이 태안을 찾은 자원봉사자 수가 삼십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그런데 선거 날까지 몰려왔던 정치인들은 이제 보이질 않습니다. 최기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음, 음, 자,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은 지금 여기 영상을 보다 보니까 네, 그 여러분들 세월호 사건을 기억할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 세월호 사건이 발생을 했을 때 자, 본인의 얼굴을 알리기 위해서 방문을 했던 정치인들이나 아니면 그 팽목항에 와가지고 어, 거짓으로 그냥 봉사활동만 하는 척만 했던 대학생들, 자, 이런 것들은 진정한 봉사활동이 맞는지 여러분들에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진정한 봉사란 무엇인지 한번 바르게 판단해 볼 거고요. 자, 교과서 자, 이십, 삼십사 쪽에 있는 글을 읽어보고 한번 영상을 봤으면 좋겠는데, 잠시 글을 선생님이 한번 읽겠습니다. 자, 봉사의 첫걸음 마중물. 펌프로 많은 양의 물을 퍼올리려면 먼저 물 한 바가지를 펌프 안에 넣어야 합니다. 그 물 한 바가지를 마중물이라고 합니다. 나눔과 봉사의 시작은 펌프에 작은 물 한 바가지를 넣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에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여러분들 마중물에 관한 영상을 보여주겠습니다. 자, 이 마중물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왜 우리가 실천하는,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작은 봉사를 마중물이라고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수도시설이 없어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던 시절, 물이 잘 나오지 않을 때 붓던 마중물. 펌프에 붙는 적은 양의 마중물은 우리가 필요로 하는 많은 지하수를 마중해 데리고 온다. 한 바가지의 물이 잠자는 물을 마중하면서 궁극적으로 강과 바다를 만들듯이 사회를 변화하게 만들 수 있다. 마중물은 우리에게 비록 적은 수의 사람일지라도 보다 나은 사회를 위해 의미 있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교훈을 준다. 한 바가지의 물이 될 수 있는 자격은 어떤 물이든 상관없다. 이것은 마중물이 활동가, 전문가, 교수 등에 국한되지 않고 시민 누구나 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한다. 특히 결핍을 느끼거나 억압을 느끼는 사람들이 그들의 권리 주장을 위한 토론을 시작할 때 마중물로서의 역할을 하게 된다.
자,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교과서를 읽어봤을 텐데 마중물이란 무엇일지 한번 선생님 질문에 답해 보겠습니다. 자, 마중물이란 펌프로 많은 양을 퍼올릴 때 먼저 필요한 물 한 바가지로 펌프를 넣어야 하는 물을 마중물이라고 하죠. 교과서 삼십사 쪽에 여러분들 그 글의 내용을 보고 한번 밑줄을 한번 그어보세요. 펌프로 많은 양을 퍼올릴 때 먼저 필요한 물 한 바가지로 펌프에 넣어야 하는 물을 마중물이라고 합니다. 자, 마중물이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을까요? 자, 나의 작은 행동이 나중에 더 큰 행동을 만들 수 있다. 이런 의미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펌프에 붓는 작은 한 바가지의 물이 나중에 더 큰 행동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자, 나의 작은 배려와 봉사가 더 큰 배려와 봉사를 만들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들이 교실에서 어, 누군가는 쓰레기를 계속 버립니다. 그런데 더러워진 교실을 보면 여러분들 모두가 더럽다고 생각을 하고 어, 쓰레기를 마구 버리는 것처럼 깨끗한 교실에서, 깨끗하게 한 교실에서 누군가 쓰레기를 주웠을 때 그 교실은 굉장히 깨끗한 교실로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런 마중물 같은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중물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교과서 삼십사 쪽 아래에 한번 적어봅시다. 집에서도 좋고, 어, 학교에서도 아니면 뭐 어떤 다른 곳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중물엔 어떤 것이 있을지 적어보세요. 예, 다 적었나요? 자, 우리가 할 수 있는 마중물에는 어떤 것이 있을지. 자, 사랑의 동전함에 내가 먼저 동전을 넣는다면 그 다른 친구들도 동전을 넣을 것 같고요. 그 다음 학급의 굳은 일을 내가 먼저 나서서 해결할 때 우리가 마중말이 됐다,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우리 주변에서 마중물이 필요한지 어디인지 생각해 보면서 다시 한번 마중물에 관한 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음, 지금 여러분들 연말이 되면 어, 교회 주변이나 어디 사람이 많은 곳 주변에서 매일, 어, 그 매일같이 뭐 구세군 그 종소리를 딸랑거리면서 어, 여러분들에게 기부를 권유하시는 분들을 봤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어, 다른 사람을 위해서 무엇을 할 수 있을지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자, 이제 교과서 삼십오 쪽을 보겠습니다. 자, 봉사활동이 의무적으로 하게 하는 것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생각하면서 동영상을 볼 건데, 자, 먼저 토론 주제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봉사활동을 하는 습관을 교과서 삼십오 쪽 나와 있는 것처럼 봉사활동을 의무적으로 해야 한다. 이걸로 한번 정해봤어요. 지금 여러분들이 교실에 없기 때문에, 아, 선생님과 같이 대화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의 생각을 한번 나는 찬성, 나는 반대 이렇게 생각해 보면서 봉사활동을 하고 나면 의무적으로 하는 것도 좋은 일이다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고, 나는 반대한다 이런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한번 동영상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은 어떤 입장일지 한번 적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담입니다.
파다 크로스. 크로스 해야지.
아, 아니요, 아니.
<laughs> 아, 됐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벤입니다.
옌입니다.
안녕하세요, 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나입니다.
초중고 때 진행했던 기억나는 봉사활동이 있나요?
저는 중학교 때 어린이집에서 아이들과 놀아주는 봉사활동을 했었던 적이 있어요.
어, 이제 저는 중학교 때 이제 의무봉사를 채우기 위해서 봉사를 했었는데, 그 익산초등학교 옆에 아름다운 가게라고 있었어요. 네, 거기서 이제 누가 뭐 땅을 파서 그릇을 갖고 왔나 봐요. 그래서 그거를 한 바가지를 여섯 시간 동안 설거지를 해서 매대에 올려놨던 기억이 있습니다.
저는 중학교 때 그 꽃동네로 가가지고 전교생이 단체로 봉사를 한 게 되게 기억에 남았어요.
네. 저도 고등학교 때 학교에서 수학여행으로 음성에 있는 꽃동네에 간 적이 있는데 거기 가서 처음으로 아, 이런 분들도 계시고 이런 시설도 있다는 거를 처음 알게 돼가지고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었습니다.
아, 초중고 때 제일 기억나는 봉사활동은 어, 아, 중학교 때 할아버지들, 할머니들 도와드린 기억이 납니다.
네, 저는 요양원에 가서 봉사를 했었는데 할머니들 이야기 들어드리고 그리고 간단한 청소나 가사일 같은 거 해드리는 일을 했었어요.
그렇다면 왜 봉사활동을 했나요?
저는 내신 반영 때문에 하게 되었습니다.
저도 내신 성적 때문에 이제 학생 기록부에 들어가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그냥 다 같이 친구들하고 다 같이 가니까 저는 그냥 봉사활동보다는 그냥 친구들하고 놀러 가는 기분으로 다녀왔거든요. 너는 왜 갔다 왔어?
저는 그 학생 때 봉사 시간을 채워야지 내신 점수를 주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봉사 시간을 채워야 해서 그래서 알아보다가 가까운 곳에 있는 곳에 간 게 요양원이었어요.
의무 봉사 시간에 대해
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의무 봉사 활동을.
저는 왜냐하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시기에는 공부해야 할 시기인데 봉사활동을 함으로써 어, 공부에 최선을 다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반대합니다.
저는 반대가 아니라 찬성입니다. 아담 씨 무슨 음식 좋아해요? 아무거나 좋아하는 거 아무거나.
초콜릿.
초콜릿 왜 좋아해요?
달, 달아.
어떻게 알아요, 단지?
먹어봤어요.
먹어봤으니까. 먹어봤으니까 단 줄 알고 달기 때문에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봉사도 해봐야 어떤 느낌인지 알고 해봐야 다음 자발적으로 이제 봉사활동에 연결된다 이거죠. 제 의견은 이겁니다.
별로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보다 시간을 채울 수 있는 약간 쉬운 봉사? 이런 거를 찾아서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봉사 시간을 채워라 이런 것보다 학교에서 봉사의 의미 같은 거를 교육하는 시간이 많았으면 좋겠어요.
저는 의무 봉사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봉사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이나 거부감 때문에 봉사활동을 좀 꺼려하는 친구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친구들이 만약에 의무 봉사를 통해서 봉사활동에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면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의무봉사 시간이 없었으면 저는 봉사를 살면서 하나도 안 했을 것 같고, 그렇게 봉사를 안 했으면 그 봉사의 기쁨을 모르잖아요. 아예 애초부터. 그래서 꾸준히 하지도 않았을 것 같아요.
필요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왜냐하면은 그냥 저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그냥 좀 그냥 좀 의무랑 봉사 이 단어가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저는 반대입니다.
음,
의무봉사 시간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
음,
하기 싫다. <laughs> 아이고. <laughs>
하기 싫다?
음,
모음 자음도 셉니까?
아니, 잠깐.
저는 봉사 오작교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음.
의무 봉사 시간을 다섯 글자로 표현한다면은 저는 엘리베이터.
저는 의무 봉사를 생각을 하면은 하기는 한다.
의무 봉사 시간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면 저는 나이트클럽이라고 하겠습니다.
저는 아이스크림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의무봉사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추첨을 통해 두 분께 아이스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나눠드립니다.
자, 선생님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기프트콘으로 나누어 줄 수 없겠지만은, 자, 여러분들 의무적인 그 봉사활동에 관한 영상을 다 보았죠? 자, 의무적인 봉사활동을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해서, 어, 담임 선생님께 보낼 겁니다. 어, 근데 그 예시로 나왔던 것들을 몇 가지만 살펴보고 여러분들 담임 선생님께 의무적인 봉사활동을 다섯 글자로 표현하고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한번 문자나 에스엔에스, 학교 게시판을 통해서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무 봉사활동을 어떤 학생은 하기는 한다라고 했어요. 자, 맞는 말이죠. 봉사활동을 의무적으로 해야 점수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기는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예시. 자, 선생님은 지금 아까 영상에 나오지 않았는데 문화상품권이라고 적어봤어요.
어, 이게 왜냐면, 음, 선생님, 여러분들 혹시 지금 아직 헌혈해 본 학생은 없을 텐데, 헌혈을 하게 되면은, 성인들이 헌혈을 하게 되면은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줍니다. 어, 그리고 선생님이 예전에 군대에 있을 때는 그 문화상품권을 대신 그 헌혈을 몇 번 하면은 이제 휴가를 며칠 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가지고 선생님도 한 두 달에 한 번 정도 헌혈을 했던 것 같은데, 자, 이 문화상품권 무언가 이렇게 봉사활동에도 유인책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참여한다는 의미에서 문화상품권이라고 적어보았습니다. 자, 세 번째는 아까 여기 보면 나이트클럽이라고 됐는데, 그 아까 초콜릿을 봉사활동에 대해서 물어보면서 표현한 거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초콜릿을 먹어보지 않으면 달지가 않잖아. 아니, 단다는 거 모르잖아요. 그래서 초콜릿을 먹어보고 나서 다니까 사람들이 좋아하게 되는 것처럼 뭐 나이트클럽도 처음에 가봐서 내가 좋아하게 되면은 많이 가게 되겠죠. 뭐 이런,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해가지고 어, 담임 선생님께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봉사활동에 관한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 이제 다음 시간에는 어, 이제 네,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